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딜러입니다. 자, 오늘의 게임은 냥코 대전쟁! 자, 오늘의 할 게임은, 자, 그리고 자, 오늘 대관람을 얻었습니다. 갈로! 아니, 갈로! 아, 뭐야? 아니, 너 좀 나와! 아씨, 애들 대따지네. 아, 이게? 아, 쌈일절. 오늘 쌈일절이죠? 자, 아, 운수다 이렇게 나온다는데. 이제 달타나 미타냥도 없네. 자, 지금, 자, 이것도 먹긴 할 거예요. 이거 사면 뭐야? 어차피 한 개밖에 안 주고 더 현질해야 하는데. 스페셜 3호 이벤트 준 것 같아요. 자, 일단 보기. 아, 뭐하지? 아직 이거 다 모았거든요? 지금 어떻게 뭐 먹을까 많이 했는데, 일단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면이야. 알아. 라만이라. 라면이지. 자, 그리고 소개할 게 있습니다. 바로 대관람 하기를 얻어놨습니다. 바로 이게 대관람의 고향, 대관람의 거신 고향이잖아요. 어? 자, 곰 5마리. 자, 오늘 할 건 여왕의 비행을 하고 곰 5마리 길라라를 그려주세요. 아, 오늘 대관람이 없네. 자, 이것도 하긴 할 거예요. 레전드 스토리죠. 자, 일단은 여왕의 비행을 갈 건데, 이게 여왕의 비행 이거 깨본 사람도 있겠지만, 바로 일단은 바로 그 여왕벌이 나오잖아요. 거기는 우슈렌 필요 없고, 자, 얘는 에일리언 적이 떠있는 적이잖아요. 떠적 에일리언. 이거 다시 필요 없어? 응, 필요했어? 응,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태양. 그치, 태양이지. 아, 그리고 몸빵은 그렇게 될까? 아, 얘 태양, 대관람 이거 빼고.
아, 솔저. 요, 마스키. 대박. 아, 뭐하지? 뭐 넣었지? 아, 그래. 멋있면. 코스모. 아, 세죠? 아, 얘 피 안 다치. 얘는 안 다니까. 뭐 이렇게 있었어? 아, 얘도 사장을 내가, 아, 비디디다디디 later. 아, 이제 에이린 쓰고, 아, 쉐보? 마토사쿠라. 아, 근데 얘는 맷집이 좋잖아. 이거 얘는 맷집이 좋은 게. 아, 누구 가져가지? 인형이 가져가. 섀도우 아키라 있었냐? 인 아니잖아. 그 분노의 일진 일단 넣어본다. 그리고 석궁연도를 일단 했고, 여왕의 비행. 아, 근데 이게 컨티 불가? 아, 괜찮아, 괜찮아. 저 이렇게 쓰면 돼. 허니 트랙 끝나도! 뭐가, 이거, 근데 이거 꽤 해줘준다는 것 같은데. 아이고, 라인을 좀. 여왕이! 야! 왜 이리 빨리 나와? 아, 공따 거네. 봐봐, 나무늘보. 아니, 니가 왜 나와? 분노의 일진. 알았어. 아, 뭐야, 방해가 계속 와. 야, 제비 나오네, 제비. 우리 석공이. 아, 선생님, 뭐, 에? 왜 이리 세죠? 자, <laughs> 이거 쓰지 말고, 곰 5마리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새로운 애가 나오잖아요. 그게 곰선생 가족이라는 걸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 이렇게 해서? 어떻게 나올까? 뭐 어떻게 나올까? 자, 일단은 포세이 제우스 써볼까? 아누비스? 마지막 에이린. 믿는다, 에이린. 5마리. 지리산 반달곰. 지리산 반달곰이라니.
뭐죠, 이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난 대관란이 있어. 보스. 오늘의 보스를 소환했다. 야, 얼마나 센지 보여주마. 따세? 뭐가 나오니? 아, 이간테는 오, 뭐야, 화면 다 나오잖아! 뭐지, 공격력 그렇게 세 보이지 않은 것 같네. 그래, 5천 다련이지, 내가 돼. 양쿠부부? 아니, 양쿠부부라고? 부부가? 어딨니? 양코부부. 이상한 코스프레를 한 고양이 부부. 체력은 낮지만 적을 한꺼번에 물리친다. 파괴력을 가진 캐릭터. 체력은 낮지야. 체력이 낮은데 이게 그런데. 뭐죠? 야, 진가 로보 소년 양코의 리모컨으로 컨트롤하고 있는 양코 로보 빛의 힘으로 공격한다. 이상한 능력이? 아, 범위밖에 없어? 얘 레벨 좀 해보자. 아, 뭐야, 얘는 2단 진화밖에 없네. 아, 그러네. 뭐. 자, 그리고 이거 맞습니다. 자, 지금 제가 가지지 않은 것은 밑에 메가도라, 아니, 아, 지금 복숭아 동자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그 다음에 저 뭐지 이게? 그리고 자, 일단 가다! 과연? 아, 도스터. 아, 정말. 아, 버스. 오, 얘 있잖아. 내가 소녀. 오케이. 아, 근데 얘도 있잖아. 아, 제발. 오, 한 명이라도 나와요. 여기서 두 개라도 몇 개 나와 다. 응영, 응삼식이, 응팔사, 중말, 보살, 로커, 복사, 사자, 복사, 삼식이, 보살. 아이, 안 주네. 아, 그리고 오늘 이밖에 안 한단 말이야. 그럼 내일 해도 되겠네.
노크, 점쟁이, 소녀, 로드, 욕조, 아처, 점쟁이, 승려, 스이머. 아니, 한 명이야, 주라. 레알 안 주네. 좀 줘! 응, 아처. 오케이, 얘 나왔군요. 그래서 1위는 봐준다. 100% 나왔어. 100%. 아이고. 화면 또 나왔어요. 아까 내 말이 통한, 아니, 근데, 내 의슐에 나와서 좋긴 한데, 근데, 나와 있는 건 아니잖아. 아, 끝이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지 생각하겠습니다. 자, 이 가운데 거나 아니면 옆에 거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제발, 왜 오른쪽 거나요? 절대 안 나와. 절대 안 나오죠? 잠깐만. 이거 잠시만 해주시고, 가자! 열어! 까! 오케이. 아니! 짱! 안 나와! 제발 한 명이야, 나와! 야, 나 이메일 어떠냐. 울슈레 9%. 루가르. 자, 얘는 누구지 도대체, 얘? 바람의 시 원디야? 아, 산디아는 있고. 산디아밖에 없는데, 여기도?
여기는 아키라, 메카소녀 진, 캣맨데리, 하이드리, 데스피에로 얘 나오면 좋겠고, 성곰에 나오면 좋겠고, 왕자 탐정 비그라. 자, 여기 있는 거는 지금 아마테라스밖에 없거든요. 안 뽑으면 되거든요. 이제 여기거는 거의 다 뽑았어. 다 뽑았어요. 아, 이건 내가 내가 내일 뽑고. 봐봐. 이렇게 있어. 이렇게 세 개. 오케이. 자, 그거 16회 했고. 뭐, 아, 저, 에코. 일단 빼고. 자, 분노의 배고, 오린. 분노의 오린. 여기는 이거 40렙까지 되지 않나? 그치, 여기 40렙까지 되지. 우리는 왜 말레반이야? 아, 그리고, 제워 산다지 하고 싶어다! 아, 이거 두 개 있어야 돼. 이거 언제 가봐! 아니, 또 갔네. 아, 내가 어떻게. 자, 모두의 수영장. 자, 개미떼 수영장. 왜 개미떼? 개미가 좋아서 그런가? 미. 자, 포도락은 넣고, 기간투 제우스는 필요 없고, 에일리언 넣고, 자, 이렇게 하면, 빨간색이 저거 너무 이상하려나? 아닌데. 아이슈레. 아이슈레. 아이스키. 그래서 써보겠습니다, 일단. 너 믿어본다. 재밌게 수영장.
뭐 어떻게 성이 생겼나. 아, 체력 26만. 아, 고릴라가 나오네. 석고이지. 고기방귀 이렇게 하래. 뭐야, 고기방귀 왜 싹 죽어. 왜 싹 죽니? 이렇게 AD가 나오고 이렇게 이거 넣었거든요. 이렇게 배우를 먹었군. 이렇게 나오다. 이것도 써보고. 뭐다? 아누비스 이게 좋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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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초극나도야? 아, 보도드라곤! 보세이도라곤을 무시하지 마라. 우리 보드의 우리 얼마나 좋은데. 하하. 근데 죽었네? 안 돼! 캔맨다크님, 믿어요! 캔다크만 믿으면 된대. 아다! 그래서 우리 이길 수 있다! 개미들 수영장, 정말 개미들이 많군. 저 쫄병들이 개미 아니야? 개미들이 계속 나와서 우리를 간지럽게 하고 막. 그래서 개미떼 수영장이구먼. 오케이! 가보자, 상습, 자. 하면 되지. 거기? 아, 연구도가 뭐야? 악상은이야? 아, 근데 좀 못하는데, 이게. 오. 야, 이거. 배경에서 이제 보겠습니다. 아, 그냥 보고. 피치 파라솔 다 문제고. 싸보상 해볼까? 어? 컨트롤 할 수 있으면 하지.
<laughs> 백소용돌이. 아, 백소용돌이면 그 하얀 애 아니야? 오케이, 그럼 메타사이클로랑 눈이 최고요. 떠있는 적, 떠있는 적, 이리와. 너 왜 나? 그냥 천사. 하얀. 카페스 무조건 나오는구만. 아, 아티스트. 한번 잊어보자. 아티스트. 내가 저번에 니 엄청나게 좋게 했던데. 흑공이 넣고, 코스마 넣고, 캐비넷 넣고. 천사족이 아닐 것 같고. 아, 큐티야. 떠있는 적이 아니잖아. 얘 그냥 백소용돌이면 그냥 하얀 적 아닐까 하는데. 맞아. 우리 없나. 아, 마이키리 밀어보고. 그 다음에 우리 뭐죠? 아, 마지막에 누구 나올까 문제인데. 아, 그래. 내가 놀아. 너 그냥 와라. 아, 미안. 무슨 주죠? 여기래? 줄 것 같은데? 백소용돌이, 백소용돌이, 고난도. 아, 고난도 할만하니. 내가 그냥 고난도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얘 위에 믿어봐. 얘 그냥 핫 쏴. 얘 그리고 얘가 그 물감 얘가 이 친구가 지금 공격력도 딱 좋고 공격 속도 좋고 체력도 좋거든요. 자유이도 그렇지만 예, 멈춰버리고 공정이 아, 니가 나와? 삐비. 아, 그래 역시 알았어. 하얀 여기 있었어. 네, 캐미널이 나오네. 그래, 후방으로 나와. 얘 그냥 죽고요.
아, 잠깐만. 이겨? 그냥 다 밀고 오는데? 아, 그래, 처음에 져도 돼, 져도 돼, 져도 돼. 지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85, 그래, 할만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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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간조가 그냥 죽네. 어? 얘 다 죽는다? 다 한 방인데? 빠. 오케이, 속도. 뜬. 자, 오케이. 성용신 메가도라 잘한다. 잘한다. 성용신 메가도라. 아, 웰키리, 가라. 멈춰. 닌 그냥 닌 1도움도 안 되는구만. What? 오케이, 다시. 성용신 메가도라를 부른다. 네. 오케이, 일단 노컷. 이제 더 울보가 문제란 말이야. 오케이. 캐맨데리는, 자, 울보는 캐맨데리에게 맞추면 된다. 그 고양이 계속 꼽아야지. 오케이, 깨꼬유. 아, 그냥 기분이네. 계단 리스트. 나이스. 아, 레어야? 줄넘기. 영어로 말하면 로프 점핑 생산고수가 증명해요. 응? 아, 괜찮아? 아주 가끔 크리티컬. 고양 줄넘기. 혼자 사는 것보다 둘이 하는 게 더 즐거워요. 생각 고민을 중요해서 다른 생산 가능한 작은 해크리티컬. 예, 30대까지 해볼까. 어바, 얘 언제 사용하셨지? 자.
어디? 어디? 어딨어? 자, 얘도 사용해보고, 얘도 사용해보고, 얘도, 그리고 뒤에, 뒤에, 뒤에. 자, 이렇게 주시고, 헤이. 야, 이렇게 해서 이장단을 이길 수 있을까? 이장단, 이장단. 아, 나 필요 없는데. 야, 이장단 그냥 아주. 전, 자. 자, 너 써보고, 나 써보고, 나 써. 얘 이상한데. 뭐야, 얘. 야, 한 마리 죽지? 아이고, 진짜. 아, 완전 너무 하는데. 으악. 야, 둘이서 줄넘기. 어떠니? 아니, 얘네 이거 어디서 구한 거지? 안 그냥 갖고? 야, 우리 얘들이 얼마나 센데. 크리티컬 레고 하는 거 보고요. 야, 3장대 깰 것 같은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